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썬으로 크롤링을 해서 수작업을 자동화하는 과정 중에서 업무 효율을 노- 높이기 위해서 쓰레딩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써야 될 것인지 설명해 드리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영상 대상은 분명한데요. 크롤링을 통해서 업무를 자동화하려고 일단 코드를 짜고 계시는데 이 크롤링에서 어디서 불러오는 코드 작업을 작업을 하는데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하면 시간 단축할 수 있을지. 그래서 이번에 처음 크롤링 코드만 짜보신 개발 겉핥기 하시는 분들, 그냥 동작만 잘하길 바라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딱 상황은 이렇, 이렇습니다. 셀레니움을 통해서 N개, 여- 되게 여러 가지 종류로 데이터를 인터넷에서 수집하는 경우에요. 근데 너무 느려가지고 답답한 경우에, 그래서 저는 해결 방법으로 이 쓰레딩이란 개념을 통해 한 번에 크롬 브라우저를 여러 개를 킨 다음에 한 번에 동시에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지 쓰레딩을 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어떤 말이냐면 실행 흐름 단위로 나눈다. 그러니까 어떤 작업을 하는데 하나가 막혔다고 그것만 기다리면 다른 작업들은 다 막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번에 여러 개를 동시에 켜라. 그러면 하나 막히더라도 다른 부분에서 일을 계속 할 수 있으면 거기서는 계속 진행이 되니까 융통성 있게 하자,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 딱 이해가 됩니다. 내가 코딩 작업을 하는데 어떤 일이 있는데 거기서 막혔다고 멈추지 말고 다른 애들도 한 번에 켜가지고 막힌 애는 막힌 대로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안 막힌 애들은 계속 일을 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코드 부분을 간단히 보시면 이건 제가 짰던 코드 크롤링하는 부분에 쓰레딩을 접목시킨 코드의 일부인데요. 예를 들어 위에 보시면 리스트에 지금 제가 어떤 조회에서 데이터를 긁어오려는 키워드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여섯 개가 있죠. 개발자, frontend, backend, 코딩, 코딩 테스트, 소프트웨어 이렇게 여섯 개가 있는데 이 여섯 개에서 내가 만약에 하나씩 하나씩 조회하고 기다리고 조회하고 기다리고 여섯 번만큼 기다리면 너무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여섯 개를 한 번에 띄워가지고 동시에 다 각자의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일단 코드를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 코드에서는 일단 이해를 하시고 어차피 chatgpt로 그냥 코드 완성해 달라고 하면 되니까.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 락은 threading 점 락이라는 거를 호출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쨌든 제가 말한 쓰레딩이라는 걸 실현하기 위해서 이걸 일단 불러오셔야 되는 거고요. 밑에 보시면 뭐 thread pool acceptor라는 게 말에 생소하시겠지만 그 옆에 max workers는 텐이라고 하면 이건 간단하게 직관적으로 우리가 위에는 작업이 여섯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 이 코드를 실행하면 여섯 개의 작업이 여섯 개만큼 분산돼서 실행을 각자 할 텐데 결국 작업을 하려면 작업하는 노동자가 필요한데 그 노동자를 몇 개만큼 max로 할 것인가. 결국 여기 십이라고 놨으면 총 열 개 작업까지 최대로 할 수 있다는 거고 이걸 늘리면 더 많은 작업도 동시에 수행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서 내가 원하는 작업을 이제 실행을 하는 거고요. 그냥 이제 아셔야 되는 부분은 어, 밑에 executor 점 submit 이라고 하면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이 작업의 노동자들이 이제 저희가 원하는 작업을 각자 수행을 한다는 거고요. 여기서 작업을 실행해 달라는 부분이 여기 들어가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시면 어, concurrent 점 features 점 wait 하고 feature list가 들어가 있는데, 만약에 이 코드라면 여섯 개의 이 키워드로 각자 조회를 하고 불러오는 작업을 여섯 명이 각자 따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섯 명이 각자 따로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 코드가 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여섯 명의 작업 중에서 한 명이 일찍 끝났다고 모든 작업이 다 끝난 걸로 간주하고 다음 코드를 실행하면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섯 명한테 작업을 시켜놨으면 여섯 명 작업이 다 끝나야 그때 다 같이 밥 먹으러 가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 여섯 명 작업 시켜놨는데 한 명 끝났다고 걔 먼저 밥 먹으러 보내고 뭐 이렇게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여섯 명한테 시켰으면 다 끝날 때까지 기다린다. 그런 코드가 wait를 이럴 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코드를 설명드렸는데 결국 개발을 처음 하신다면 이게 굉장히 어렵고 하나하나 모든 걸 이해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chatgpt로 어차피 크롤링 코드를 직접 짜셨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냥 밑에 제가 이렇게 어, prompting을 써놨는데 그냥 이거를 그대로 본인의 코드를 첨부해서 같이 질문하면 아마 chatgpt가 또 쉽게 만들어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냥 들어가시는 키워드는 내 코드를 바탕으로 쓰레딩 기법을 적용하자. 그리고 뭐 쓰레딩 기법을 바탕으로 내가 input으로 넣는 리스트의 요소들, 리스트의 요소는 뭐 여기에 제가 리스트가 여섯, 리스트에 아까 제가 하고 싶은 일의 양, 종류가 여섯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여섯 개를 빼놓지 않고 동시에 실행되게끔 하자. 그러면 아마 잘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모든 이 분산된 실행 흐름이 끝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여섯 명 일이 다 끝나면 그 다음에 다음 코드로 넘어가자. 뭐 이 정도의 prompting만 chatgpt에 함께 본인의 작성한 크롤링 코드와 함께 쓴다면 어 아마 기존에 했던 방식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아마 동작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추가 질문이 있다면 영상의 댓글란으로 남겨.